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주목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어, 입과 또 말에 관련된 그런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입을 통해서 말을 하죠. 그렇죠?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은 사람들과 사, 같이 살면서 혹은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과 우리가 교통, 소통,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은 아주 이것은 근본적이고 아주 본질적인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죠? 다른 사람하고 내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해서 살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말을 해서 내 생각이나 내가 어떤 행하는 것을 알리고 또 상대방은 자기의 입으로 말을 해서 상대방으로부터 받은 어떤 반응이나 이런 태도를 말을 통해서 말없이 행동할 때 때로는 어, 오해를 할 수 있고 좀 이렇게 에, 에, 충돌이 올 수 있죠. 그러나 말을 바르게 또 정확하게 또 해야 할 그때 바르게 바르게 우리가 지혜롭게 말을 하면 할수록 서로 간에 오해라는 것이 줄어들고 또 마찰되어지는 거나 충돌되어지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예방할 수 있죠. 자, 이처럼 우리가 아, 입을 통해서 말을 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내가 생각해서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성경 말씀에서, 성경 말씀에서 우리의 입술과 입에 관련돼서 사람들이 말을 어떻게 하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본 말씀, 아, 볼 말씀, 이미 본 말씀이지만 잠언 십 장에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입과 말에 관련된 구절이 많이 나오는 것만큼 보다 더 많이 십 장에 가면 엄-, 굉장히 많은, 아, 우리의 입과, 아, 입술 또 말하는 것에 관련된 구절이 참으로 많이 있어요. 십 장 예를 들면은 십 장 십 절에서 또 보면 어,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그리고 십일 절에는 어, 의인의 입은 악인의 입은, 그리고, 어, 십삼 절에 보면 명철한 자의 입술, 또 십사 절에 미련한 자의 입, 그리고, 어, 십구 절에 입술을 제어하는, 또 이십 절에 의인의 혀, 이십일 절에 의인의 입술. 자, 이와 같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특별히 이십일 절에서 보면 우리가 읽은 입이 선한 자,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또 하반부에 입술의 지식을, 또 이십칠 절에 보면 중반부에 그 입술에는, 또 삼십 절에는 입술을 닫는 자. 자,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입술을 통해서 우리가 말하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입, 입술을 통해서 말을 하는 자, 그런 입과 말에 관련된 그러한 구절들이 십 장에서와 같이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참으로 많이 나오는 것을 볼 때 우리가 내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이 관계를 맺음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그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것을 담고 어떤 것을 생각에 품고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그 입술로 나오는 그 말은 내 생각과 내 마음에 담겨져 있는 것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말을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에 기초해서 우리가 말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우리의 생각 속에 어떤 것을 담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오늘 이 잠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지혜로운 자로서 말을 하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악인의 입술, 악인의 혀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기대하고 그런 것을 요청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결코 하나님, 하나님은 제 나라고 하는 한 인간이 하나님의 이런 말씀과 같이 지혜로운 자로서의 그 입술과 입을 가지고 말을 해야 함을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입과 말에 관련된 구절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살펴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서 보고자 하는 그 말씀은 이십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특별히 이십삼 절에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마음이 어떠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이십삼 절에서 지혜로운 자의 마음, 그 다음에 삼십이 절에 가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 그러니까 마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또한 중요한가 하는 것을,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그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내 마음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특별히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어떤 사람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는 거니까 어떤 권력, 힘으로 인해서 어떤 것을 성취하는 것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의 마음이 되어져서 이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는 우리가 이십삼 절과 연결해서 생각하면 우리가 아, 바르게 잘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 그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자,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에, 마음과 입, 그것은 상호 이렇게 관계가 되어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좀, 어, 이렇게 의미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어, 로마, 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가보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가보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이 이렇게 완고해지고 또 내가 생각이 이렇게 교만해지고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분별하여 깨닫는 것에 좀 이렇게, 에, 마음이 완악해지고 할 때는 그 뜻을 잘 깨달지를 못하죠. 마음의 어떤 급함으로 인해서. 그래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데 있어서 중요한 그러한 부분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입과 말에 관련된 그러한 말씀. 자, 이십일 절에도 보면 입이 선한 자는, 그러니까 입이 선한 자는, 다시 말해서 이십삼 절과 연결해서 지혜로운 자의 마음을, 지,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남의 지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더 이렇게 마음을, 아, 말을 이렇게, 아, 이렇게 선하게 하고, 그리고 좀 이렇게 위트 있게 하고 또 지혜롭게 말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이, 자, 그에게서 그런 말을 하는 사람에게서 어떤 것을 더 잘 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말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딱딱하게 하고 엄하게 해보세요. 그럼 그 듣는 사람의, 듣는 사람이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닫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것을 경험해요. 그렇죠? 보다도 그런데 우리가 어떤 것을 이렇게 관심을 갖게 하고 좀 더 이렇게 유-, 부드럽게 이렇게 좀 스윗하게 말을 할 때는 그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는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입이 선한 자로서, 그래서 지혜로운 자의, 자의 마음을 가져서, 그래서 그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이십삼 절에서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그러니까 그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이 어떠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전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주 완고하게, 딱딱하게, 엄하게, 비평적으로, 아주 부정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 또 이십사 절에 보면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우리가 꿀 얼마나 아주 그 달콤합니까? 그렇죠? 꿀은 어떤 내 입속에서 거부감을 안 주죠. 근데 우리가 쓴 약을 먹을 때는 어떠합니까? 쓴 약을 먹을 때는 잘 삼켜지지 않죠. 자, 그와 같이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그러니까 선한 말을 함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의 마음을 가지고 말을 지혜롭게 함을 통해서 어떤 사람, 그 상대방의 어떤 약하고 이런 그 부족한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어, 보완해 줄 수 있고 그것을 일깨워주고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효과가, 어, 어떤 효력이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 입술과 관련돼서 말하는 그것은 또한 마음의 관련, 마음과 관계가 되어지고, 그리고 이십칠 절로 넘어가서 보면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그렇죠? 불량한 자, 악한 자, 교만한 자는, 자, 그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이 맹렬한 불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것을 삼켜버리죠. 그렇죠? 태워서. 그러니까 얼마나 그것이 파괴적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십팔 절에도 보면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니라. 이런 험담이나 이런 것을 많이 할 때는 어떤 그 사람의 관계를 이제 훼손하고, 어, 관계를 깨뜨릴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삼십일 절에, 삼십 절에 보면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하느니라. 자, 이 입술을 닫는 자가 악한 일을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같은 잠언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같은 잠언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자, 십이 절만 봐도 괜찮겠습니다. 자, 구부러진 말, 그러니까 왜곡된 말, 그런 잘못되어진 말을 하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곡시키고 어떤 것을 이렇게 관계를 훼손할 수 있는 그런 말을 할 때는 결국에는 악한 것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늘 우리는 지혜로운 자로서, 지혜로운 자로서 어떤 선한 말, 그리고 입이 선한 자로서 그 선한 말을 하고 지혜로운 자로서의 그 입술로서 말을 해야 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삼십, 아, 삼십이 절에 우리가 말씀을 보았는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어떤 거예요? 어떤 사람일까요? 삼십이 절 상반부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곧 마음을 다스리는 자죠. 자, 그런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보도록 하기 위해서 같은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아, 십사 장 십구, 이십구 절 말씀, 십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반대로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떤 것을 드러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니라. 그러니까 늘 우리가 내 삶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내 성격도 내가 스스로 점검해 보아서 내가 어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나 자신을, 우리 자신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늘 우리는 마음이 조급할 때, 마음이 조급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그 입에서 나오는 그 말들이 관계를, 어떤 일을 그르치게 되어지는, 자, 그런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금방 감정에 치우쳐서 화를 내고 격분하고 노를 버-, 이렇게 일으킬 때, 그때는 우리는 슬기로운 자의 입술이 아니라 악한 자와 같이 아주 맹렬하게 어떤 불과 같은, 자, 그런 말을 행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낸다. 그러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니까 마음을 다스리는 자, 마음을 그 다스리는 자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늘 결론적인 그런 말씀으로 삼십삼 절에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어떤 행운을 가져오고 어떤 것을 계획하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을 작정하고 계획하시고 결정하는 것은 누가 하느냐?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같은 이십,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 전쟁을 위해서, 전투를 위해서 어떤 군사 훈련을 하고 그 군사의 피-, 그 전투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제 준비하고 한다 할지라도 그 승리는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라는 거예요. 바로 이김은 하나님께, 여호와께 속해 있다라고 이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시편 삼십삼 편 십칠 절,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칠 절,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아무리 군사적인 힘을 그들이 개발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했다 할지라도 그 전투나 전쟁에서 그 승리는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씀을 좀 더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이렇게 전후 앞에서 통해서 이해를 해보면 십팔 절에서 우리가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하나님께서 어떤 사-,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가? 십팔 절 말씀에서 이해할 수 있어요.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십구 절에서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어떤 사람을 살피시고 어떤 사람을 살리시고 어떤 사람을 사망에서 건져내 주시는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군대, 군사의 무력적인 힘을 통해서 어떤 것으로부터 이 승리를 또 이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살피신다라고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삼십삼 절 다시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그러나 모든 일을 작정한다, 결정한다라는 의미죠. 결정하고 작정하는 것은 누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까도 우리가 참 관련 말씀을 보았듯이 전쟁은, 그 승패는, 그 이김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을 누구에게 의지하면서 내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나의 모든 것을 십육 장 삼 절 앞부분에서 말씀했듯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십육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나의 모든 행사, 내가 계획하고 하는 것, 내 어떤 삶의 목표, 삶의 방향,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렇게 하면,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 맡겨져 있으니까 내 생각과 내 계획을 하나님께 맡겨놓았으니까 그 나, 내 생각을 맡은 자는 누구예요? 마치 우리가 은행에다 돈을 이렇게 예금을 해놓았을 때 그 예금은 우리들이 예금한, 예금한 그 돈은 은행이 책임지고 그것을 관리해 주는 것이 있잖아요. 그와 같이 내 생각을, 내 경영을, 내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 의탁해 놓으면 그가 내가 경영한 것이 이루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슬기로운 자의 입술이 되어서 지혜로운 자로서, 지혜로운 자로서의 마음을 가지고 슬기롭게 지혜롭게 말하며 그리고 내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해서 내 삶을 보다 더 바르게 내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그러한 세상적인 그러한 인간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구, 누가 지으셨어요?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부름받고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나는, 그리고 우리가 비록 죄 가운데서 삶을 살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함께해 주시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난데 내 자신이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그렇게 내 그릇된 길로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내가 누구인가? 다시 말해서 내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른 믿음의 정체성을 깨닫고 그 정체성을 확인하고 확인하고 깨닫는 것은 어떻게 그것을 확인하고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 삶을 어떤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요청하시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깨달음을 통해서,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내 믿음의 길은 더 바르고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자신에 찰 수 있어요. 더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니까. 아이들이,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그 엄마 아빠 선생님의 그 뜻을 바르게 잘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들의 아이들의 나아가는 그 길은 그릇된 길로 나아가는 것으로부터 줄어들 수 있어요. 그릇된 길로 나아가는 것은 바로 그 뜻을, 부모님의 가르침, 선생님의 가르침을 깨닫는데 부족하거나 실패했을 때 그릇된 길로 나아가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것을 알면 알수록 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내 삶을 분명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다는 거죠. 아무튼 오늘 우리가 이 읽은 말씀 가운데 특별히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결론에, 오늘 본 말씀 결론의 말씀을 삼아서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께 우리를 여호와께 맡기라고 십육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십육 장 삼 절에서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께 맡기며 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내 우둔한 입술도 내 어리석은 미련한 생각으로 어리석게 말을 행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내 말하는 것을 내가 입으로 바깥으로 뱉은 것, 자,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깨닫게 해주셔서 비록 그 내가 뱉어놓고 내가 저질러 놓은 일들이 내가 정리할 수 없고 내가 어떻게 그 일을 다시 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많이 내가 이루었다 할, 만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조금씩 조금씩 내가 어지럽혀 놓고 내가 훼손시켜 놓은 그 많은 내 삶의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온전해지도록 조금 어린아이가 걸음을 배우는 것처럼 말을 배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성숙하게 성숙하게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므로 내 삶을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 살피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전쟁의 승리는 어떤 마병의 군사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다라고 말씀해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늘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내 발걸음을 우리가 계획하는, 교회가 계획하는, 가정이 계획하는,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계획하는 그 모든 계획을, 경영을 하나님께서 작정하신다라고 결정해 주시고 그리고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말씀, 그 말씀이 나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에게 내 삶의 영적인 삶 속에 야, 이것이 행복한 믿음의 삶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음을 통해서 바로 그런 속에서 내 삶의 행복과 어떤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서 그래서 내 믿음의 영적인 삶은 참으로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은 가치 있고 복된 삶이라는 것을 내가 충만하게 깨닫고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내 영적인 기쁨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기도할 텐데 우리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말씀. 꼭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여서 늘 기도할 때 잠언, 아, 다니엘 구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특별히 기도의 삶 속에서 기도할 때, 그전엔 내가 잘 모를 때는 내 공의를 의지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해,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을 계속해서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십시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그러한 간구가 아니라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주의 긍휼, 주님의 그 자비하심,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하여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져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